안녕하세요. 2024년 2월 15일 오카리나 숲 소속 서울 CCM 앙상블팀 고양시 덕양구에 소재한 은빛누리 요양원에 왔습니다.
괜찮았나요? 네. 근데 남자예요, 남자. 남자인데 여자 목소리 내는 성악가를 뭐라고 하냐면요, 카운터 테너라고 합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남자를 거세해가지고 이렇게 변성기 안 뭐 이렇게 변성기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게 있었는데, 지금은 훈련을 통해서 남자인데 여자 목소리 내는 성악가들이 있습니다. 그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루이스 초이라는 제 후배가 있는데, 제 음악에 이렇게 중간에 노래 좀 불러라 해서 만들어진 노래인데요. 옛날에 그 한글로 되어 있는 가장 오래된 시, 정업사라는 시가 있습니다. 한글로 가장 오래된 시가 정업사라는 시에 나오는 시구입니다. 요즘은 KTX 타고 차를 타면 가깝게 뭐 한 몇 시간이면 부산 또 도착하고 하잖아요. 근데 예전에는 어떻게 했어요? 물건 하나 팔려면 산을 넘고 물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어떻게 해요? 뭐 일주일이고 보름이고 막 이렇게 물건 팔고 돌아오잖아요. 그래서 남편이 행상을 떠난 남편이 무사히 돌아오는 마음으로 달을 보면서 그렇게 노래를 했던 게 정업사는 시에 나오는 달아 높이고 도다샤. 달이 더 높이 떠서 밝게 남편이 돌아오는 길을 환히 비춰달라는 그 부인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 시를 보고 제 오카리나 곡을 만들었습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음악이 다 이해되셨죠? 아, 역시 수준 높으신 우리 어르신들. 자, 한 곡 더 좀 해볼까요? 네. 근데 그걸 생각하면서 오카리나 곡을 만들었어요. 어떻게 보면 어르신들 만주벌판에 막 말을 달리는 그런 느낌도 날 거고요. 어쨌든 눈이 탁 내려질 때 꽃이 하나 탁 폈는 거 한번 그걸 연상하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설화라는 제 연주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너무 분위기 잡았나요?